너는 지금 돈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 않느냐. 밤이 깊어도 잠이 오지 않고 통장 잔고를 들여다보며 한숨을 쉬고 있지 않느냐. 왜 나에게만 돈이 들어오지 않는가 하고 원망이 올라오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하고 스스로를 다그치고 있지 않느냐. 들어라. 돈이 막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하늘이 너를 미워해서도 아니고 세상이 너를 괴롭히려고 해서도 아니다. 너의 마음이 지은 대로, 너의 말이 쌓인 대로, 너의 행위가 반복된 대로 길이 열리고 막히는 것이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마음이 흐르면 길이 열리고 마음이 엉기면 길이 막힌다. 그러나 너는 밖에서만 답을 찾는다. 경기가 나쁘다. 세상이 어렵다. 운이 없다 하며 바깥을 탓한다. 하지만 바깥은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일 뿐이다. 오늘 나는 너에게 돈의 흐름을 막는 일곱 가지 업을 말하겠다. 이것을 듣고도 남 탓부터 하는 자는 다시 같은 길을 맴돌 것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작은 실천을 시작하는 자는 스스로 길을 바꿀 것이다. 첫째, 인색함의 업이다. 인색함을 절약이라 착각하지 말라. 절약은 지혜이나 인색함은 두려움이다. 인색한 자는 손을 꽉 쥐고 빼앗길까 전전한다. 그러니 쥔 손에 무엇이 들어오겠느냐? 너는 돈만 아끼는 것이 아니다. 정보도 아끼고 기회도 아끼고 인연도 아낀다. 내가 움켜쥘수록 내 삶의 문은 좁아진다. 보아라. 주먹을 쥔 손으로는 받을 수 없고 펼친 손으로만 받을 수 있다. 재물도 그러하다. 펼친 마음에 재물이 머문다. 그러니 오늘부터 작은 베풀을 시작하라. 큰 돈을 내놓으라는 말이 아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필요한 정보 하나, 커피 한 잔, 작은 정성 하나면 족하다. 베풀은 재물을 부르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수행이다. 둘째, 거짓과 불신의 업이다. 돈은 혼자 오지 않는다. 돈은 인연을 따라 흐른다. 인연은 신뢰 위에 서고 신뢰는 정직에서 자란다. 너는 작은 거짓을 가볍게 여긴다. 늦으면서 핑계를 대고 모르면서 아는 척하고 실수하면서 남 탓을 한다. 그러고는 왜 기회가 내게 오지 않느냐 묻는다. 작은 거짓은 작은 금과 같다. 컵에 작은 금이 시간이 지나면 컵을 깨뜨리듯 작은 거짓이 쌓이면 신뢰라는 그릇이 깨진다. 정직한 자는 때로 손해를 보는 듯하나 결국 잃지 않는다. 거짓된 자는 이익을 보는 듯하나 결국 남는 것이 없다. 그러니 너는 오늘부터 이렇게 하라. 모르면 모른다 하라. 실수하면 내가 그르쳤다 하라. 늦으면 내가 늦었다 하라. 정직은 복의 뿌리다. 셋째, 탐욕의 업이다. 탐욕은 불길이다. 불길은 먹을수록 더 달라붙고 채울수록 더 허전해진다. 너는 조금만 더를 입에 달고 산다. 하지만 조금만 더는 끝이 없다. 월급이 올라도 만족하지 못하고 조금 벌어도 남과 비교하며 괴로워한다. 그 마음이 너를 위험으로 끌고 간다. 더 큰 수익을 줬다가 더 큰 손실을 맞는다. 탐욕은 눈을 멀게 하고 판단을 흐리게 한다. 그러니 너는 먼저 필요를 알아차려라. 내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내 삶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만큼이 얼마인가? 그 기준을 세워라. 그리고 매일 작은 감사 하나를 올려라. 감사가 자라면 탐욕은 스스로 줄어든다. 만족할 줄 아는 자가 부자다. 넷째, 부모 은혜를 잊는 업이다. 이 말이 너를 불편하게 할 수 있다. 부모와의 인연이 아픈 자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들어라. 부모가 완벽했느냐를 묻지 말라. 완벽을 따지기 시작하면 감사할 곳이 사라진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부모 인연을 통해서다. 그 사실을 부정하면 삶의 뿌리가 흔들린다. 뿌리가 약한 나무가 바람에 쓰러지듯 감사와 겸손이 마른 마음에는 복이 오래 머물지 못한다. 큰 효도를 말하지 않는다. 전화 한 통, 안부 한마디, 작은 정성으로도 길은 열린다. 부모가 곁에 없다면 마음으로라도 감사하라. 감사는 복의 뿌리를 살리는 물이다. 다섯째, 불평과 원망의 업이다. 너는 입으로 복을 쫓아내고도 모른다. 세상이 왜 이래? 돈 벌기 힘들어. 나는 운이 없어. 이 말이 내 하루를 채운다. 불평은 잠시 속을 풀어주는 듯하지만 계속하면 내 마음을 어둡게 만든다. 마음이 어두우면 기회가 와도 못 본다. 사람이 와도 단점부터 본다. 그러고는 왜 나에게 좋은 일이 없느냐 한다. 불평이 올라올 때 잠깐 멈추어라. 그리고 한 문장만 바꿔 말하라. 힘들다 대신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없다 대신 지금부터 만들면 된다. 원망을 줄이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마음이 가벼워지면 길이 열린다. 여섯째, 가난의 말을 반복하는 업이다. 말은 씨앗이다. 너는 매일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느냐? 나는 돈이 없어. 나는 돈복이 없어. 나는 원래 안 돼. 이 말을 습관처럼 되뇌는 자는 그 씨앗의 열매를 거둘 뿐이다. 말이 생각을 만들고, 생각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결과를 만든다. 그러니 너는 오늘부터 말의 방향을 바꾸어라. 돈이 없어 대신 돈이 흐를 길을 만들자. 운이 없어 대신 운을 만들어 보자. 안 돼 대신 어떻게 하면 되지. 이 말이 너의 마음을 살리고 마음이 너의 발을 움직인다. 일곱째, 게으름의 업이다. 이 업은 모든 것을 무력하게 만든다. 베풀어도, 정직해도, 감사해도, 말이 좋아도 움직이지 않으면 길은 열리지 않는다. 돈은 멈춘 곳에 머물지 않는다. 움직이는 곳으로 흐른다. 기회는 움직이는 자에게만 보인다. 게으름은 누워있는 것만이 아니다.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쉬운 일만 반복하고 배움을 뒤로 미루고 시작을 다음으로 넘기는 것이다. 그러니 너는 크게 결심하지 말고 작게 시작하라. 오늘 하나 끝내라. 내일 하나 더 끝내라. 삼십 분 일찍 일어나도 좋고 미뤄둔 일 하나만 처리해도 좋다. 작은 정진이 큰 길을 연다. 들어라. 이 일곱 가지가 너의 재물길을 막아왔다. 인색함, 거짓과 불신, 탐욕, 부모 은혜를 잊음, 불평과 원망, 가난의 말, 게으름. 그러나 절망하지 말라. 업은 돌처럼 고정된 것이 아니다. 업은 물처럼 바뀐다. 오늘 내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행하느냐에 따라 내일의 흐름이 달라진다. 너는 한꺼번에 다 바꾸려 하지 말라. 그 마음이 또 탐욕이 된다. 딱 하나만 정해 실천하라. 하나가 바뀌면 두 번째가 따라 바뀐다. 오늘 너의 말 한마디가 내일 너의 인연을 만들고 내일 너의 기회를 만들고 그 기회가 너의 돈길을 연다. 지금부터 시작하라. 늦었다고 말하지 말라. 지금이 가장 빠른 때다. 마음이 바뀌면 길이 바뀐다. 길이 바뀌면 삶이 바뀐다. 정진하라. 그리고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 너의 삶은 너의 마음이 짓는다. 그러나 들어라. 사람은 이 일곱 가지 업을 듣고도 이렇게 말한다. 알겠는데 현실은 다르지 않습니까? 마음만 바꾼다고 돈이 생깁니까? 세상은 냉정합니다. 그 말 또한 틀리지 않다. 그러나 너는 현실을 너무 급하게 보려 한다. 업의 변화는 씨앗과 같아서 심자마자 열매를 요구하면 반드시 실망하게 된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다음 날 열매가 없다고 밭을 갈아엎는다면 평생 수확하지 못할 것이다. 재물의 흐름도 그러하다. 마음이 먼저 바뀌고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조금씩 달라진 뒤에야 비로소 사람의 태도가 달라지고 인연의 결이 바뀌며 기회의 방향이 틀어진다. 많은 이들이 이 중간을 견디지 못한다. 그래서 해봤는데 안 되더라 말한다. 그러나 실상은 해본 것이 아니라 잠깐 흉내냈을 뿐이다. 너는 기억하라. 돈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돈은 사람의 선택 위에 놓인다. 사람이 너를 신뢰하면 일을 맡긴다. 정보를 건넨다. 기회를 함께 나눈다. 사람이 너를 불신하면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조용히 거리를 둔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너는 기회를 잃는다. 그러니 돈을 벌고 싶다면 먼저 얼마를 벌까를 묻지 말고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인가를 물어라. 나는 늘 말한다. 재물은 인격의 그림자라고. 인격이 단단하면 그림자도 안정되고 인격이 흔들리면 그림자도 찢어진다. 그림자만 붙잡으려 하면 늘 허공을 움켜쥐게 된다. 또 하나, 너희가 자주 빠지는 착각이 있다. 돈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질 것이다. 그러나 나는 수없이 보았다. 돈이 많아질수록 불안해지는 사람을, 잃을까 두려워 밤잠을 설치는 사람을, 의심이 늘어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되는 사람을. 돈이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편한 마음이 돈을 감당할 수 있게 만든다. 마음이 좁은 자에게 돈이 많이 오면 그 돈은 불씨가 된다. 관계를 태우고 가족을 태우고 마침내 자기 삶까지 태운다. 그러니 너는 묻지 말라. 얼마까지 벌 수 있습니까? 대신 물어라. 나는 지금 얼마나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제 노년의 이야기를 하겠다. 사람들은 말한다. 젊을 때 못 벌어서 늙어서 고생한다. 그러나 그것은 절반의 말이다. 늙어서 고생하는 이유는 대부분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젊을 때 돈만 줬고 사람을 잃고 건강을 잃고 삶의 리듬을 잃은 자는 노년에 돈이 있어도 고통스럽다. 반대로 젊을 때 많이 벌지 못했어도 사람을 남기고 몸을 지키고 욕심을 다스린 자는 노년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비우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돈의 길에서 가장 중요한 수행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이다. 쓸데없는 소비를 비우고 불필요한 비교를 비우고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마음을 비우고 이미 지나간 선택을 후회하는 마음을 비워라. 사람은 비울수록 가벼워지고 가벼울수록 멀리 간다. 짐을 가득 맨 자는 눈앞에 동전 하나에 매달리다 큰 길을 보지 못한다. 또 하나 기억하라. 재물의 흐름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급하게 벌려다 급하게 잃는 자가 많다. 천천히 가되 방향이 바른 자는 결국 목적지에 도착한다. 너는 오늘 당장 큰 변화를 만들지 못해도 괜찮다. 다만 방향만은 분명히 하라. 오늘의 한 번의 정지, 오늘의 한 번의 감사, 오늘의 한 번의 부지런함. 이것이 쌓여 내일의 인연을 바꾸고 일 년 뒤의 삶을 바꾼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겠다. 돈을 벌기 위해 수행하지 말라. 복을 받기 위해 착해지려 하지 말라. 그 마음은 또 다른 탐욕이다.
그저 사람답게 살고자 애쓰라. 부끄럽지 않게 말하고 도망치지 않고 행동하고 남 탓보다 내 마음을 먼저 살펴. 그러면 재물은 너를 시험하듯 찾아오지 않는다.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너의 삶 안으로 스며든다. 이제 선택은 너의 것이다. 이 말을 듣고도 내일 똑같이 살 것인가? 아니면 오늘 단 하나라도 바꿀 것인가? 업은 순간순간 새로 지어진다. 지금 이 마음, 지금 이 말, 지금 이 행동이 이미 너의 내일을 만들고 있다. 그러니 서두르지 말고 멈추지도 말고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길 위에 서라. 그 길 위에서 재물도 인연도 평안도 자연히 따라올 것이다. 정진하라. 길은 이미 너의 발 아래 있다. 그러나 다시 말하겠다. 많은 이들이 업과 재물의 이야기를 들으면 겉으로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이렇게 생각한다. 그래도 나는 운이 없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다. 착하게 살아도 가난한 사람은 많다. 이 생각이 바로 재물의 문 앞에서 스스로 돌아서는 마음이다. 세상은 결코 공평하지 않다. 그러나 업은 정확하다. 공평하지 않은 것은 결과가 아니라 사람마다 쌓아온 시간이 다르기 때문이다. 어떤 이는 오늘부터 바꾸려 하고 어떤 이는 평생 같은 생각으로 산다. 그래서 같은 나이가 되어도 삶의 무게는 전혀 다르다. 너희는 흔히 묻는다. 왜 나보다 못한 사람이 더 잘 됩니까? 그 질문 속에는 비교와 분노와 억울함이 함께 들어있다. 그 마음이 올라오는 순간 너는 이미 재물의 흐름에서 벗어나 있다. 왜냐하면 돈은 경쟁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흐름에 올라타는 것이기 때문이다. 흐름은 원망하지 않는 쪽으로 흐르고 탓하지 않는 쪽으로 흐르며 묵묵히 자기 몫을 하는 쪽으로 흐른다. 사람이 가난해지는 가장 빠른 길은 나는 피해자다라는 생각에 머무는 것이다. 피해자 의식은 노력을 멈추게 하고 책임을 외부로 넘기게 하며 자신의 삶에 손을 대지 않게 만든다. 그 순간부터 사람은 기다리는 존재가 된다. 정부를 기다리고 누군가의 도움을 기다리고 운이 바뀌기를 기다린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기다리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오지 않는다. 재물은 움직이는 자에게 간다. 완벽한 계획을 가진 자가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자에게 간다. 작은 장사를 시작하는 사람을 보아라. 처음부터 큰 돈을 버는가? 아니다. 그러나 그는 배운다. 사람의 마음을 배우고 돈의 흐름을 배우고 실패의 냄새를 배운다. 그 배움이 쌓여 나중에 큰 돈을 감당할 그릇이 된다.
반대로 시작하지 않은 사람은 언제나 계산만 한다. 리스크를 따지고 타이밍을 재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너희는 안전한 길을 찾지만 세상에 안전한 길은 없다. 다만 정직한 길과 부정직한 길만 있을 뿐이다. 정직한 길은 느리다. 그러나 무너지지 않는다. 부정직한 길은 빠르다. 그러나 반드시 무너진다. 이것은 도덕의 문제가 아니다. 구조의 문제다. 거짓은 반드시 더 큰 거짓을 요구하고 그 거짓을 숨기기 위해 또 다른 거짓을 낳는다. 그러다 어느 순간 사람은 자기 말에 갇혀 빠져나오지 못한다. 또한 기억하라. 재물은 관계의 부산물이다. 혼자만 잘 되려는 사람은 결국 혼자가 된다. 혼자가 되면 정보도 끊기고 기회도 끊기고 도움도 끊긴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사람으로 인해 살아난다. 오늘 내가 건넨 작은 배려, 오늘 내가 한번 참은 말, 오늘 내가 손해본 선택. 이것이 당장은 손해처럼 보여도 나중에는 길이 되어 돌아온다. 이제 늙음에 대해 말하겠다. 노년은 갑자기 오지 않는다. 젊을 때의 습관이 조용히 쌓여 어느 날 노년이 된다. 노년에 가난한 사람은 대부분 돈이 없어서가 아니다. 쓸 줄만 알고 관리할 줄 몰랐기 때문이다. 벌 줄만 알고 멈출 줄 몰랐기 때문이다. 노년에 외로운 사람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다. 젊을 때 사람을 도구처럼 사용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하라. 첫째, 돈을 목적이 아니라 도구로 보라. 돈을 위해 삶을 바치면 삶이 사라진다. 둘째, 속도를 줄여라. 빨리 가려다 방향을 잃는다. 셋째, 하루의 리듬을 지켜라. 부지런함은 운을 부르는 가장 현실적인 수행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을 마음에 새겨라. 재물은 하늘이 주는 상이 아니라 삶이 남긴 흔적이다. 지금 내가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태도로 사람을 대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사는지, 그 모든 것이 이미 너의 통장이 되고 있다. 그러니 묻지 말라. 언제 돈이 풀립니까? 대신 이렇게 물어라. 나는 지금 풀릴 삶을 살고 있는가? 이 질문에 부끄럽지 않게 대답할 수 있다면 재물은 이미 내 삶의 문 앞에 와 있다. 조급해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정직하게, 성실하게, 고맙게 살아라. 그 길 끝에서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돈이 목표가 아니었음을. 그러나 돈이 결국 따라왔음을. 이것이 재물의 도이고 삶의 도이며 사람이 늙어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다. 이제 그 길을 가라. 그러나 아직 한 가지가 남아있다. 재물의 길에서 사람들이 끝내 넘지 못하는 마지막 문이다. 그 문 앞에서 대부분은 돌아선다. 그 문은 바로 두려움이다. 사람은 돈이 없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잃을까 두려워 멈춘다. 비난받을까 두려워 멈추고 실패할까 두려워 멈추며 늦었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묶어둔다. 그러나 들어라. 두려움은 미래에서 오지 않는다. 두려움은 생각에서만 산다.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이미 일어난 것처럼 상상하며 그 상상에 스스로 무릎을 꿇는다. 이것이 가장 값비싼 손실이다. 나는 수많은 사람을 보았다. 실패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을 본 적은 없다. 그러나 실패에 붙잡힌 사람과 실패를 지나간 사람은 분명히 달랐다. 실패에 붙잡힌 사람은 자신을 탓하고 세상을 탓하고 시간을 탓한다. 실패를 지나간 사람은 조용히 말한다. 아, 이 길은 아니었구나. 그리고 방향을 바꾼다. 이 차이가 인생을 가른다. 실패는 업이 아니다. 멈추는 것이 업이다. 사람들은 늘 묻는다. 언제까지 참고 살아야 합니까? 언제까지 노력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는 조급함이 있다. 그러나 인생에는 마감일이 없다. 다만 포기선만 있을 뿐이다. 포기선은 남이 정해주지 않는다. 내가 정한다. 나는 말한다. 포기하지 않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그 사람의 인생은 이미 반을 건넜다. 이제 비교에 대해 말하겠다. 비교는 재물의 가장 큰 적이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너의 삶은 내 것이 아니다. 그때부터 너는 남의 속도에 끌려가고 남의 기준에 흔들리고 남의 결과에 상처받는다. 비교는 기준을 빼앗는다. 기준을 잃으면 만족도 사라진다. 그래서 비교가 많은 사람일수록 늘 부족하다. 재물의 길에서 비교를 끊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것이다. 어제의 나와만 비교하라. 어제보다 조금 덜 불평했는가? 조금 더 부지런했는가? 조금 더 정직했는가? 그것이면 충분하다. 남보다 앞서는 것은 운의 문제지만 어제의 나보다 나아지는 것은 선택의 문제다. 또한 사람들은 돈을 벌면 자유로워질 거라 믿는다. 그러나 돈은 자유를 주지 않는다. 선택권만 줄 뿐이다. 선택권이 생기면 사람의 본성이 드러난다. 그릇이 작은 사람은 선택권 앞에서 무너지고 그릇이 단단한 사람은 선택권을 다스린다. 그래서 돈이 많아질수록 사람은 더 조심해야 한다. 노년에 가장 후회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조금만 덜 벌걸. 조금만 덜 욕심낼걸. 조금만 더 나를 돌볼걸. 아무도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 왜 그렇게 착하게 살았을까? 왜 그렇게 정직했을까? 왜 그렇게 사람을 남겼을까? 이것이 답이다. 이제 삶의 마지막 구간에 대해 말하겠다. 노년은 잃는 시기가 아니다. 정리하는 시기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줄여야 산다. 관계도 줄이고 욕심도 줄이고 소유도 줄여야 한다. 줄이지 않으면 삶이 무거워진다. 그러나 줄일 줄 아는 사람은 노년에 가장 자유롭다. 재물도 마찬가지다. 모을 줄만 알았던 사람은 쓰는 법을 몰라 괴롭고 나눌 줄 알았던 사람은 마지막까지 풍요롭다. 돈은 끝까지 쥐고 가는 것이 아니라 흔적을 남기고 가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겠다. 재물의 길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의 축적이다. 오늘 하루 어떻게 말했는가? 어떻게 행동했는가? 어떤 마음으로 잠들었는가? 이 사소한 것들이 십 년 뒤의 삶을 만든다. 그러니 묻지 말라. 나는 언제 부자가 됩니까? 대신 이렇게 물어라. 나는 오늘 부자가 될 삶을 살았는가? 이 질문에 매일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길 위에 있다. 재물은 그 길 위에서 반드시 만난다. 이제 의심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오늘 할 수 있는 것 하나를 하라. 그것이면 충분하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배우며 공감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